증평여자중학교는 지난 26일 꿈과 희망이 가득한 장뜰제 체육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장뜰제는 학생들의 꿈과 끼, 열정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행사로 학생들의 다양한 전시품 전시회와 장기자랑 등이 펼쳐졌습니다.
이번 22번째 장뜰 축제를 맞아 3일 동안 꿈, 끼, 열정을 가지고 그동안 닦은 소질을 마음껏 발휘하는 행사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날 본관 1층에서는 학생들의 꿈과 노력이 보이는 전시품들이 전시돼 학부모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목련관에서는 학생들이 몇 개월 전부터 준비한 장기자랑을 마음껏 뽐내며 부모님과 친구들, 선생님들께 뜨거운 호응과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특히 이날 행사에는 증평에서 열린 2015 K-팝 국제청소년 페스티벌에서 수상한 아이돌 가수 비타민 엔젤이 축하 공연과 함께 행사에 열기를 더했습니다.
네, 28일까지 진행되는 장뜰제에 저희 비타민 엔젤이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요. 학생 여러분들 장뜰제 즐겁게 신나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한편 장뜰제는 26일부터 28일까지 증평여중 1층과 목련관에서 진행됩니다.